안두인!
사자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좋아 좋아. 근데 느조스가 의외로 도움이 됐네. 의외로 괜찮은데? 괜찮아요. 그거 갖다가 뭐 분란만 안 일으키면 공영방송도 아니고. 아 근데 좀 방금 판은 너무 와 한 타이밍 그때 나 멘붕이 와갖고 백클로어 나왔을 때, 아 진짜 백클로어 나왔을 때 여러분들도 나랑 <laughs> 똑같은 심정이었을 것 같아. 이건 안 되지. 저 급식충님이 지금 저렇게 하셨는데 이거는 강제퇴장이지. 욕을 하면 안 된다니까. 분위기 파악을 해야지. 타나? 안 타죠? 타지. 뭐지? 설마 이 덱. <laughs> 설마 oh my 설마. 일단 위니로 착각을 했으니까. 소문. 아 전시관리인 빼야겠다.
공허를 받아들여라.
침 하나 나와라. 그냥 공어? 생공어? 왜냐면 이게 영능으로 정리를 당하거든요. 요건 한 대 쳐놓고요. 이렇게. 어차피 정리 못해. 이거 영능으로 하고 이렇게 생 교환을 하든 해야 되니까. 그 다음 실바 나가면 뭐. <laughs> 올. 올. 에? 스펙타클. <laughs> 뭐지? 뭐지? 스펙타클하구만 이분. 하나의 모든 걸 투자하는데 난 하나. 좋아. 한 카드만. 하나의 모든 걸.
영웅이여, 내 마상 신하되온 걸 환영하고.
오. 올, 올, 올. 느낌이 좋네요. 나가죠. 진리. 아, 7코의 박붐 너무 기분 좋지 않아? 뭐에 비유하면 될까? 7코의 박붐? 점심시간 종치면 도시락 꺼내는 기분이야, 7코의 박붐은. 헐, 명치야.
정신이 드세요?
뭐야, 명치 진짜? <laughs> 잠깐만. 이분 장난 아닌데? 여기는 야생이니까 비폭이 있을 거란 말이죠. 이거 아주 좋겠네. 야생이니까 비폭이 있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15 3 4 3 4 맞아서 이 거미로 다 정리될 수 있는 각을. 아, 아까운 욕이 안 맞네. 황천 든든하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그렇죠. <laughs> 시작하자. 리 제로부터 시작하자고. 이러면은 전시관리에 나와도 이제 어떻게 할 수 있지?
빛의 이름으로 정신이 드세요?
영능을 못 쓰지. 코스트가 안 돼갖고. 못 써. 이거는 꾀를 한번 써볼게요. 이건 꾀야, 꾀. 이게 분명히 내가 지금 고민을 하는 흔적을 하고 이거를 못 정리하겠다고 이러는 거야. 이거를 못 정리하는 척을 하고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요거를 한꺼번에 정리하는 거지. 이렇게 하고. 그렇지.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Good.
별로 없어.
그래서 내 기회야. 그래 그래.
알림 작동을 중단합니다.
No. 팔코 나와!
방황하는 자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다.
아! 미끼를 물어불었구먼. 미끼를 물어불었구먼. 슝. <laughs> 좋아. 9장이지. 월드 오브 가님 3개 감사합니다.
다친 사람 있나요?
미끼를 물어불었구먼. 어우, 좋다. 어우, 이것도 뭐. 아, 이거 바로 잡네. 헬렌 끄는 게 굉장히 크네요. 근데 저 훔친 것 때문에 경기 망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저 뭐 훔쳤지? 어. <laughs> 야, 100원짜리 훔쳤구나.
공허를
아, 근데 이건 너무 아파요. 나도 나왔다. 일단 드로우를 보고 10을 실바 내죠. 어쩔 수.
장난칠 시간은 없다.
두 내고 요것도 마음에 들진 않는데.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아, 줄여야 됐는데. 그래서 일부러 요거 쳐놨거든요. <gasps> 늦었싸움에 항복 나오니까 위험해.
모두 없애라.
그리고 저 이거 아까부터 느낌이 구려가고 영능 안 누르고 싶은데 잠깐만, 7뎀이야. 어? 어, Good. Good. 필드 다 정리를 해야 돼. 해제 잠복자.
먹거리 많아요.
많아요. 아!
모두 없애라.
아키를 죽이고 발목키. 그거는 보지 말지. 아, 어렵다. Plan A가 plan A가 어렵네. 요거 정도로만.
정령들이 불안해하는
요거 정도로만. 충격.
사람 있나요?
리노. 아이씨. 이건 나가는 거 확실해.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엘룬, 제 창을 인도하시.
그렇지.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깨놔야 돼. 그래야 내 필드가 비고. 나가겠어? 쉬워? 아. 킬각이 나오겠어? 설마 구뎀이 있겠어? 정분정분이 있겠어? 정분정분이 끝났다.
엘룬을 위하여.
아니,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아, 긴장되네. <laughs> 재키! <laughs> 되잖아!